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백마장군 도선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십오 년 을사년 신년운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예요.
네. 네, 네.
네, 그중에 이제 쥐띠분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 네, 쥐띠분들 하시면 생각나시는 성향이나 특징 같은 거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쥐띠. 소심한 부분이 좀 주로 이제 많이 있는 분들이 좀 덜어 있고, 또한 이제 재산 증식에 관심을 많이 가지시는 분들이 또 유독히 많이 있고, 자기 개발에 신경을 많이 쓰시는 분이 또 있고, 대인관계가 이렇게 원만하다고 볼 수는 없지만 대인관계를 원만하게 또, 어, 엮어 나가려고 애를 쓰시는 분도 많이 있고, 이기심도 좀 없잖아 많이 있는 분이에요.
음, 네네. 어, 음,
그런 부분에서는 또 가족력의 결속력은 상당히 좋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
남자분들은 특히 남녀, 남자 삼십 대, 사십 대 중반 이런 분들은 바람 피는 거 조심하셔야 돼요.
아, 갑자기 또 바람 얘기는 또.
이건 재미로 얘기한 겁니다.
그러면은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년도는 좀 어떻게 한 해를 지내셨을까요?
이천이십사 년도 쥐띠 사실상 이제 삼재인데 남자, 여자 누구나 관계없이 진짜 삼재팔란 고스란히 이제 맞으신 분도 있지만은 삼재라고 해서 다 악삼재 있는 것도 아니고 평삼재가 있는가 하면 복삼재가 있습니다. 쥐띠들도 대체적으로 보면은 평삼재로서 많이 이렇게 겪었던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악삼재보다는 평삼재가 많이 있기 때문에 평탄하게 지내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평탄하게 좀 한 해를 좀 지내셨던 것 같아요.
그렇죠. 내년 되면은 이분들 운기가 살아나니까 내년에는 사업을 하든 직장 운이 있든 그런 부분에서도 승진 기회가 있고 골고루 좋아질 겁니다.
어. 아, 약간 여러 가지로 승진운이나 여러 가지 좋은 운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그러면 자세하게 구십육 년 병자생 분들부터 좀 자세하게 좀 알아볼게요.
네. 구십육 년 병자생 직장운 남자분들, 내가 원하는 직장에 들어가서 일을 하고 있는 분들은 삼 년간 이직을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음,
여성분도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거기서 제가 볼 때는 본인이 어느 정도 자리 잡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금전운에 대한 거는 재물복도 따르고 또는 횡재수도 있을 것이며 못 받은 돈도 받을 수 있다.
아,
아, 이런 부분도 나옵니다. 건강운, 쥐띠들 건강운은 십이수로 삼월 달에, 구월 달에, 십이월 달에 경찰서 내지 병원 갈 수 있으니 각별히 조심하시기를 부탁드리고, 또 여성은 건강상의 문제는 없어 보이며 결혼운도 있을 수 있고 새로운 남자를 만나는 시기가 될 수 있다. 여성은 사업을 하면 큰 돈을 벌, 만질 수도 있다. 이렇게 보이죠.
아,
남자분들이 만약에 결혼을 일찍을 했을 때 배우자 사업자로 하시면은 돈은 만질 수 있을 겁니다.
네네.
구십육 년생에 관련해서 말씀 주셨는데 이번엔 팔십사 년 갑자생분들 관련해서 말씀 한번 주세요.
네. 네. 팔십사 년 마흔한 살입니다. 이분들은 직장운에 대해서는 직장 이동수도 있지만 부서 이동이 있을 수 있겠고 남녀 모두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승진운도 있을 수도 있다. 직장 이직운에 대해서는 남녀 중 남자가 많을 수가 있으니 신중을 기해서 움직이시도록 하시라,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 금전운, 금전이 두 배 이상 붙을 수 있는 시기이고 사업하는 분, 사업 확장을 하면서 금전을 더 축적할 수 있다.
음.
여성은 남성의 남편이 벌어오는 금전으로 투자를 해도 좋을 시기이니 생각 잘 하셔서 투자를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래 보여집니다.
음.
건강운, 과로, 뇌졸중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신경을 좀 쓰셔야 되고 미리 검사를 받아보는 것도 좋을 듯 싶습니다.
음.
딱히 건강운에 대해서는 나쁜, 어, 질병이나 칼대는 경우 이런 것도 없습니다. 수술이겠죠.
음.
음.
그럼 거, 아, 건강으로 약간 조심해야 되는 부분 말고는 전체적으로 좀 긍정적으로 말씀 많이 주시는 것 같아요.
여러모로 괜찮아요. 음. 네, 그렇죠. 음.
아, 그렇네요. 그러면 이제 칠십이 년 임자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어떤 운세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선생님?
음. 음. 칠십이 년 임자생분들은 즉흥적으로 제가 이제 답을 좀 드리게요.
아,
어저께 너무, 어, 갑작스럽게 <laughs> 받은 거라 준비는 못했고 지금 바로 해드릴게요.
아, 네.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요.
자, 칠십이 년의, 어, 임자생들, 임자생 쥐띠들은 직장에 있어가지고는 거기서 내가 마지막으로, 어, 승진에 대한 부분 기회도 있지만 마지막 말년을 정리를 한다 생각하시고 계속 눌러 앉아 있는 것도 괜찮지만, 내가 만약에 직장에서 이제 갑질을 당했을 때는 못 참겠다 라고 생각이 되시는 분들은 사업에 대해서도 하실 수 있는 사업운도 열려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렇게 좀. 음.
금전운 같은 경우는 본인이 평생 모아둔 돈에 증축이 되신 분도 있을 것이고, 금전운에 있어서 내가 자영업을 하면서 먹고 살 그런 시기도 되니 분명히 금전은 두 배, 세 배 따라올 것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
자, 쥐띠생들은 물장사 같은 건 극히 좀 조심 좀 하시는 게 좋을 듯 싶습니다.
아, 그래요.
음, 쥐띠생들은 갈비집이든 삼겹살집이든 치킨집이든 또는, 어, 남자분들은 부동산에 관련돼서 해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음, 건강운, 건강운에 대해서는 자, 여성은 질병에 있어가지고 좀 조심 좀 하셔야 되고, 남성은 이제 극심한 이제 스트레스 때문에, 어, 요런 부분 때문에 병원도 왔다 갔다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뭐 건강에 대해서는 나쁘다 볼 수는 없을 겁니다.
음. 음.
어, 특히 어, 중년 남성들 같은 경우는 허리 통증에 대해서 좀 조심 좀 하시고, 고혈압도 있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그 고혈압에서도 좀 조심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여성은 뭐 질병에 있어서는 기관지 쪽으로 좀 조심 좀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음.
어, 미리미리 검진을 받아서 병환이 없기를 이렇게 제가 바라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음.
그럼 이제 마지막이죠. 마지막으로 육십 년 경자생분들 관련해서.
육십 년 경자생. 육십 년 경자생, 돈을 모아도 모아도 끝이 없다. 이 모은 돈도 더 모으고 싶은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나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돈으로 여행도 좀 다니시고 건강에 대해서 챙기시는 것도 제가 볼 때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직장이라고 하면은 본인 사업체 자체에 있어 가지고 계속 하시면서 늘리지 말고 있는 회사 가지고 잘 불려먹을 수 있게끔 생각 좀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금전운, 아까도 앞서 얘기했다시피 금전운은 기존에 본인이 벌어놓은 돈에서 더 투자에 욕심이 생길지언정 안 하시는 게 낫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아.
그러다가 사기꾼한테 홀라당 돈이 뺏길 수 있는 수도 있으니까 조심 좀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또 어떻게 보면은 전체적으로 쥐띠분들에 대해서 크게 큼직큼직하게 알려주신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면 또 개개인마다 다 다른 특성이 있듯이 개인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조금 더 자세한 내용 알아볼 수 있겠네요, 선생님.
음. 음. 당연하죠. 지금은 이제, 어, 어떤 일부 어떤, 어, 함축해가지고 대충 이렇게 제가 이렇게 얘기 드린 건데, 어, 가급적이면은 정상적인 상담을 받아봐서 보시는 게, 어, 본인 인생 길흉 화복을 점치는 데 가장 좋은 점이죠.
아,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또 오늘 영상으로 많은 쥐띠분들이 도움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네네.
오늘도 좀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알겠습니다.